안녕하세요. 내츄럴무브먼트 리차드입니다. 오늘은 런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사실 런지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동작이기도 하지만 보통 알고만 있는 동작이죠. 우리는 평소에 스쿼트라는 동작으로 더 많이 운동을 합니다. 물론 스쿼트는 전신 운동이라는 특성을 잘 살릴 수 있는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많이 해주죠. 그런데 이 스쿼트 못지않게 좋은 운동이 바로 런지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걸을 때도 토끼처럼 두 발로 껑충껑충 뛰지 않죠. 이족 보행이라 하면 한 발 한 발 내디디면서 전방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행을 할 때 조금만 걸으면 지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런지 동작을 통해서 조금 더 기능적인 트레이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 동작부터 배워볼 텐데요. 먼저 걷는 동작을 취해줍니다. 한 발이 앞으로 빠지고 한 발은 뒤로 빠지게 되죠. 이때 발의 간격을 조금 더 벌린 상태로 유지해주고요. 허리는 펴주고 가슴은 열어준 상태로 뒷무릎으로 버튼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내려갑니다. 보통은 앞무릎이 과도하게 나가지 않을까 하는 것에 신경을 더 쓰지만 이렇게 뒷다리에 힘을 더 실는다는 느낌으로 수직으로 내려가주면 자연스럽게 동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런지 동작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스쿼트가 질린다 혹은 스쿼트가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런지 동작을 조금씩 해보면서 재미를 다시 붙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